네, 안녕하세요. 라온제나 스피치 원장 임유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시옷 발음 교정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시옷 발음이 잘 안 돼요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으세요. 어, 노홍철 씨도 그렇죠. 그래서 안녕하세요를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답니다. <laughs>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오늘 시옷 발음 교정에 대한 이야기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시옷은요, 우리가 어, 치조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치조라는 것은 윗니 안쪽에 도움을 받아서 나오는 음인데요. 혀를 한번 내밀어 볼게요. 음. 그 다음에 혀가 혀 끝이, 음, 혀꼬리가 윗니 안쪽에 닿은 다음에 사 해보세요. 사 해보세요. 네, 이렇게 내려오는 음을 우리가 이제 어, 치조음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사라는 말을 할 때 혀가 윗니 안쪽에 대져야 돼요. 그래서 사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많은 분들은 이렇게 사, 사, 사 이렇게 이제 하는 경우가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 시옷 발음에서 혀가 올라가지 않고 그대로 좀 이렇게 일자로 내려와 있으면 혀 짧은 소리가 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옷은요, 여러분. 어, 우리가 이제 시옷이라는 발음을 낼 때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한번 시를 한번 내, 내보내 보실래요? 자, 시, 시 해보세요. 시, 시. 예. 오히려 혀가 윗니 안쪽에 닿는 것이 아니라 윗니 근처에 있다가 내려온다라는 느낌이 들 거예요. 시, 시. 예, 이렇게. 근데 시를 제외한 사, 서, 소, 수, 스, 세 이런 것들은 예, 윗니에 닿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 나는 뭐 시를 할 때는 괜찮은데 나머지 발음을 할 때 어, 그래 라고 한다면 어, 혀끝이 윗니 안쪽에 닿지 않아서 윗니 안쪽에 닿은 다음에 내려와야 한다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셔야 되고요. 자, 한번 해볼게요. 어, 혀끝이 윗니 안쪽 사 하고 내려와야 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윗니 안쪽에 닿아도 사, 사 뭘 열심히 하지 않으면, 모음을 열심히 하지 않으면 굉장히 혀 짧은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사라는 말을 할 때 사, 사 이게 아니라 사, 아를 정확하게 발음해줘야 돼요. 자, 이렇게 해볼게요. 서 해볼게요. 서, 서, 서 이렇게요. 자, 소를 해볼게요. 소, 소 이게 아니라 소 이렇게. 그래서 오 발음을 좀 길게 해줘야 했을 때만 사실은 이 소, 시옷 발음이 완성이 돼요. 왜냐하면 시옷은 음, 우리가 이제 사라고 소리를 내지만 이거는 음가가 없는 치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마, 바 이런 거는 음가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소리의 어떤 가격이 있잖아요. 가, 게 소리가 나는 것들이. 근데 사, 이거는 바람 소리예요. 우리가 일명 마찰음이라고 하는데 이제 공기가 나오면서 이렇게 마찰이 되면서 나오는 음이어서 이게 정확하게 마, 바 같은 어떤 음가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 이렇게 사, 사, 바람 소리가 이 시옷의 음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걸 할 때는 모음의 음가를 더 정확하게 해야 어떤 음절이 완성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스라는 말을 할 때도 스, 스, 스 이렇게. 그 다음에 세, 세, 세 이게 아니라 세 이렇게 모음의 음가를 길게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오늘 사이시옷 발음 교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려우신가요? 좀 정리를 해드리면 첫 번째, 혀 끝이 윗니 안쪽에 댔다가 사 하고 내려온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모음의 음가를 정확하게 해준다 안 해준다? 해준다. 그래서 사, 사 아니라 사. 그 다음에 세, 소, 스 이렇게 모음의 음가를 길게 해주면 시옷 발음을 정확하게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